자, 오늘은 저 구독자님과 만나가지고 낚시하러 나왔습니다. 빅배로드 아로스 엠비션 칠십구 엑스엑스 헤비대입니다. 처음에는 알리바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오늘도 즐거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 배수를 했나? 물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. 여긴 조금 돌바닥이겠는데요? 포인트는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. 나이스! 뭐로 잡으셨어요? 삼자? 다행입니다. 그래도 제가 아직 못 잡고 구독자님이 지금 한 수 걸어냈습니다. 아, 한 삼자 되겠네. 삼십이?
네, 삼자.
아, 예, 바로, 네. 바로 옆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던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저도 한번 하이에나처럼, 하이에나처럼 한번 주워먹기 던져보겠습니다. 어, 예, 찍고 있습니다. 어, 랜딩. 어이구, 좀 더 크다.
내 자리에서 그래.
야, 어떻게 나왔죠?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이거 지그헤드인데.
아, 지그 헤드. 역시, 그 이정구 프로님의 필살기인데, 지그 헤드.
새치기, 새치기.
아, 다행히 같이 오신 구독자님들이 다 잡아서 다행입니다. 저 오늘은 뭐, 꽝치 어쩔 수 없죠. 뭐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나와야 되니까. 나이스! 또 잡았어요? 가겠습니다. 아, 여기가 맛집이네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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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 뭐로 잡으셨나요? 아, 역시 지그 헤드. <laughs> 아, 스피닝을 안 갖고 왔네요. 어우, 괜찮네요. 사자 되겠는데?
그죠?
예.
살짝 안 나온다고 우겨. <laughs>
아, 한 삼십팔? 한번 재볼까요?
바지라고 바지를 좀.
삼십팔.
아,
삼십팔, 삼십구? 입 닫아야죠. <laughs> 삼십팔, 삼십팔. 아, 구 나오겠네, 구.
어?
어, 아니, 아니, 입 닫아야죠. 아, 삼십팔.
입 닫아.
삼십팔, 삼십팔, 삼십팔. 삼십팔. 역시, 제 눈이 잡니다.
아,
<laughs> 어, 그래도, 어, 어, 뭐야.
어, 손맛 좋네, 여기. 이거 몇 자?
아, 이거.
이건 장갑이니까 오 자.
<laughs> 그러게요, 다섯 개. 기분이 좋습니다. 제가 아직 못 잡아도 기분이 좋네요. 구독자님들이 지금 삼십팔, 삼자 두 마리에 또 삼자 한 마리, 총 세 마리. 어우, 낚시 시작한 지 한 시간밖에 안 되는데 그 정도면 훌륭하죠, 효과가. 내가 잡아야 되는데, 씨. 오케이, 잘 들어갔어. 나이스! 아우, 잘 잡으시네.
아, 사이즈 좋은데.
아, 진짜요?
오야. 우와, 다짜다. 우와. 다짜 이상.
아, 진짜요? 오! Nice, nice, nice. 야, 저는 오늘 가이드입니다, 가이드. <laughs> 오, 오, 사이즈 좋다. 한 사십오?
네.
되겠는데요?
다짜 중반 될 것 같아요.
어, 프리 리그인가요?
풀이 지금이다.
아, 프리 지그요? 와, 아유, 왜, 저 주세요, 저 주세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네, 저한테 주시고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괜찮아.
오, 한 사십오 딱 되겠는데, 사십오?
우리 또 자질을 또 해줘야 돼.
아, 더블린 거 프리 지그요?
감사. 네.
아하,
이따다 이제. 아, 사십일, 사십이?
사십삼?
아, 빵은 좋은데.
사십삼 정도 나오겠네요.
네, 사이즈는 안 나오네.
아, 구독자님이 런커를 잡았답니다. 제가 좀 채비 좀 다시 변경해 가지고 오느냐고 지금 산란철에 들어가서 무빙 루어에 반응 안 해서 조금 바닥 낚시를 해보려고 채비를 변경해 왔습니다. 예, 스티지 앤 스티즈, 예, bottom lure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성공, 성공했네, 성.
아니, 오자 넘죠?
확.
아, 한 오, 제대로 주면 한 오십이 나오겠다.
일, 이 나오더라고요.
이 정도 나오겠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부럽다. 아니, 어쨌거나 그래도 멀리서 오셨는데, 예.
아, 아, 예, 정말 오늘 밥
가이, 가이, 가이드, 가이, 가이드 제대로 했네. 저기까지 가신 거예요?
예, 쟤는 저기까지.
아, 아, 나는 저쪽으로 가자고 하려고 그랬죠.
일단 갔다가 밥 먹고.
예, 예, 그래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! Come on, come on! 오케이, 야, 나와, 나와, 나와! 네, 감지마, 감지마! 씨. 오케이! <laughs> 야, 씨. 오, 야, 이거 큰데? 어, 씨. 오! 야, 이거. 야. 야, 잠깐만. 어, 야, 씨. 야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들어가야 되겠다.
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어, 야, 이거.
어떻게 건지냐?
어, 야, 로드가 이거, 씨. 아, 괜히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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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오리다. 오케이. 좋아, 씨. <laughs> 야, 어, 어.
상체만 찍어준다.
<laughs> 야, 한 사십, 사십오, 육은 되겠는데요? 아, 야, 지금 물이 탁해서 여기 커버 쪽에서 지금 피네스한 채비로 지카리그. 아, 자, 한숨 나온다. 와. 하, 이러면은, 자, 입 닫고 사십육.
사십육. 네.
야, 입 닫고 사십육이네. 오, 오전에 구독자 형님이 오십이 센티미터 런커를 하셔가지고, 네, 맛있는 닭돌탕을 사주셔가지고 먹고, 오후에 반대편 쪽으로 넘어와서 저번에 제가 했던 코스인데 이쪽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붕어 산란은 끝난 것 같아요. 반대쪽으로 가요? 반대쪽으로? 저쪽으로 안 가고 반대쪽으로? 아, <laughs> 이 주 만에 왔는데 물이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. 물이 빠진 것 같은데요? 물이 빠진 것 같아. 예, 네, 물이 빠져 배수했어요. 지금 남, 지금 배수 중인가? 지금 젖어 있는 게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섀도우로 교체해서 해봐야지. 아, 또 잡을까봐 재미가 없어서 안 올라오랬는데.
해도는 몇 인치?
지금 오 인치요. 예. 야, 물이 배수되고 있네.
오케이, 왔어, 히트! 오케이. 우와! 오케이. 오, 사이즈 좋아. <laughs> 어. 자, 어우. 아, 사자. 아, 아직 그래도 애들이 다 산란이 끝났나 본데요. 아, 아. 자, 또 한 수 걸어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지나가도 될까요?
어, 잠깐 여기 라인 깔려 있을 건데 한.
어, 나이스! 오, 사이즈 큰 것 같다! 사자, 사자. 여기 보여주세요.
어, 그냥 노신서.
아, 노신거야? 아, 나이스, 나이스.
깜짝 놀랐네.
<laughs> 영상에서 보면 제가 여기서 앞에서 막 잡으니까 깜짝 놀라잖아요. 이게 안 보이니까 깜짝깜짝 놀래요. 발 앞에서 왔어요? 얘 아직 산란 안 한 것 같다. 안, 안 했는데요?
어, 저 앞에서.
예. 아, 바짝바짝. 여기, 여기 골목? 어, 예. 여기 물골 라인이에요. 요런, 요런 데가. 예. 오, 씨, 바람 봐. 와. 미쳤다, 미쳤어. 자, 더 있는 거 알아. 오케이, 히트! 아, 있는 줄 알았어. 어, 쭉, 크다! 크다, 크다, 크다. 어, 오, 오, 씨. 오, 우와, 씨! 좋아! 오, <laughs> 우와, 씨! 좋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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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. 안 돼, 안 돼. 오, 예. 이야! 우와! 런커다! 우와! 우와! 아, 아. <laughs> 보이시나요? 야, 딱 봐도 런커죠? 와, 성내지에서, 예, 이 호 런커입니다. <laughs> 와, 씨. 와, 이렇게 깨끗해. 와, 아직 산란을 안 했어요. 산란공이 열리려고 그래요, 지금. 와, 사이즈 재봐야 되겠다. 진짜 오, 오, 오십사만 넘으면 좋겠는데. 하, 아, 아, 오십이네, 이. 아, 아, 성내지에서 이 호 런커입니다.